할렐루야, 은혜로운 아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또 주님의 평강과 성령님의 또 평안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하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우리 주님이 항상 우리를 붙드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이 개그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어린 세 남매가요, 이렇게 그 흑백 테레비 앞에 앉아서 너무나 그 프로그램을 재밌게 보고 난 다음에 그 우리들이 본 것을 엄마 아빠 앞에서 이렇게 흉내를 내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도 참 웃음이 나던 한 장면이 있는데, 3대 독자였던 남편과 아내에게 정말 자식이 갖고 싶었는데 자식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토록 기다리던 자식을 드디어 갖게 됐는데 이 자식이 이제 단명하지 않고 오래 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이름을 짓기를 원했죠. 그런데 고민 고민을 해도 정말 이 아이가 장수할 이름이 떠오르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지어서 돈을 많이 주겠다라고 했지만 이름이 마음에 들지를 않죠. 그런데 어느 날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살 수 있는 이름을 지었습니다라고 하면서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앞에서, 그 부부 앞에서 이 아이의 이름은 이렇습니다라고 하면서 그 이름을 말해주죠. 이른 새벽이니까 뭐 잠도 한번 깰 겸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모르세요? <laughs> 삼천갑자 동방석, 뭐 이런 사리사리 센터, 뭐 무드셀라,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주 이름이 긴 거예요. 그래서 뭐 담벼락의 서생원, 고양이는 바둑이, 돌돌이 이러면서 끝이 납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들의 의미를 다 가지고 와서 이름을 진 것이죠. 그러면서 긴 이름을 이야기하고 났는데 옆에 사람이 그 아이의 이름이 뭐라고요? 그러면 <laughs> 이제 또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그걸 계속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이름을 다 말하고 나면 옆에 있는 할머니가 귀가 잘 안 들리세요. 뭐라고? 이름이 또 뭐라고? 그러면 <laughs> 또 그 이름을 말하는 그런 웃긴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 가장 오래 살기를 바라는 그 이름 안에 므두셀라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가장 장수한 사람으로 인정하는 성경의 인물이죠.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토록 장수했던 므두셀라의 아버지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녹입니다. 육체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지만 죽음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갔던 성경의 두 인물이 있죠. 본문에 나오는 에녹과 그리고 불병거를 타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엘리야입니다. 창세기 5장은 아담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노아에 이르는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이 족장들의 족보를 보면 이름이 나오고 아들을 낳았을 때의 나이가 나오고 그가 죽었을 때 나이가 나옵니다. 그런데 유독 이 에녹에 대해서만큼은 성경에서 이 사람은 이랬다라는 설명이 나오죠. 에녹의 인생에 대한 특별한 단어가 22절과 24절에 나타납니다. 22절을 먼저 보시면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24절에도 보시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동행하다라는 단어이죠. 이 동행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요, 이 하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좀 외래어처럼 들리시기는 하겠지만 중요하니까 한번 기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하라크라는 단어가 가진 이 원어적인 뜻은 함께 걷다라는 뜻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자녀도 낳았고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일상을 살았던 사람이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해주고 계시죠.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라는 것은 과연 어떤 삶을 사는 것이겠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걸음이 굉장히 빠르신 편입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께서는 또 그렇게 걸음이 빠르지 못한 편이세요. 그래서 함께 어디를 가시든지 항상 아버지는 앞에 걸어가시고 어머니는 늘 뒤에서 같이 좀 가요 라고 말을 하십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잠시 그곳에서 멈춰서 어머니가 오시기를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머니가 오시면 그때부터 같이 걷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오시면 그때부터 또 빨리 <laughs> 앞으로 걸어가십니다. 근데 이런 모습을 보면 아, 이 두 분이 함께 걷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는 없죠. 함께 걷는다라는 것은 나와 함께 걷고 있는 사람에게 맞추어 주는 것입니다. 나의 걸음이 다른 사람보다 조금 빠르게 느껴지면 속도를 줄여주는 것이겠죠. 나의 걸음이 조금 늦다라고 생각이 되면 내가 속도를 조금 높여서 함께 걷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함께 걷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경험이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판단이, 내 기준이, 내 지혜가 앞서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지 않을 때 나타나는 가장 분명한 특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 생각에는 무엇인가, 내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무엇인가, 이게 더 중요하게 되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은 에녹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다라는 것을 의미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주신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만약 하나님이 나의 삶의 방식에 맞추어 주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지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인데 오히려 내 기준에 하나님의 말씀이 맞추어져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삶에 모든 것을 맞추어 주셔야 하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그 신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라크의 신앙은 될 수 없는 것이죠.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에녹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에녹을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의 믿음의 삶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의 삶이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저희 둘째 시은이가요, 어렸을 때 개다리 춤을 그렇게 잘 췄습니다. 개다리 춤 아세요? 이게 다리를 막 흔들면서 이게 머리를 막 이렇게 <laughs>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제 앞에서 그 개다리 춤 추는 걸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좋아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 개다리 춤을 추는 그 춤 자체가 좋기보다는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고 자기 모습을 보고 기뻐하는 엄마 아빠를 보면서 자기가 너무 행복하니까 그 개다리 춤을 계속 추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좋아하던 엄마 아빠를 보면서 참 행복해하던 아이의 얼굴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요즘 옛 생각이 나서 시은아 그거 한번 쳐주면 안 돼? 라고 하면 질색팔색을 합니다. 지금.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고 또 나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락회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해요. 뭔가 너무 거룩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이, 어떤 신앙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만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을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기뻐하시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에녹의 무엇을 보시고 그렇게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언제 우리를 통해 이렇게 기뻐하시겠습니까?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에녹을 소개하신 후에 바로 이어지는 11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언제 기뻐하시냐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가 믿음을 붙들 때, 믿음 위에 굳건히 서고자 할 때, 믿음대로 순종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자리에 계시는구나, 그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믿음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 이 하늘나라의 상을 믿고 사는 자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요, 결코 이 세상에서 사는 것 녹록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은 좁고 협착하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지만, 그래서 내가 부인되어야지만 걸어갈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점점 우리들의 삶은 편안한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게 됩니다. 그 길은 넓습니다. 힘들지도 않고요. 내 것을 그리 많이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별로 죽지 않아도 됩니다. 나를 그렇게 많이 부인하지 않아도 걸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세상의 만족도, 세상의 즐거움도, 또 세상에서 어느 정도 누리며 살아가는 것도 얻고자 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은 많은 사람들이 찾는 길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에녹이 살던 그때에도 그리고 우리가 사는 지금도 우리 앞에 이 두 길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면서도 이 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면서도 나를 부인하기 싫어서, 내가 포기하는 게 싫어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것까지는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까지 포기하지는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까지는 하겠는데요. 이건 넘어서는 하기 싫습니다. 그거 기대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점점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어색하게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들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외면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계셔야 할, 나와 동행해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가치, 다른 만족, 다른 즐거움, 다른 목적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원한다고 우리가 말은 하지만 정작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함께 걸어가야 할 때는 그 손을 놓아버리고 있지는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너무 마음 아파하시고 슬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돌아오라고 간절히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하라크라는, 이 동행하다라는 단어가 가진 마지막 의미는 점점 더 가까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의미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점점 더 우리가 가까워진다라는 뜻입니다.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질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게 됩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시간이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가기 위한 이 선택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이 하라크의 신앙 가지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은혜로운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한 가지 함께 마음을 다해 기도하면 좋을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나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더 점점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라크의 신앙을 가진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쁘시게 하는 우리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직장과 비즈니스 현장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터가 되시고, 특별히 우리 주손길 교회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기뻐하시는 이 하라크의 신앙을 가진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나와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때로는 저희들 너무 연약하여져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할 것을 알지만 그 길을 걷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내가 부인되어지는 것이 싫어서, 내 것을 포기하기 싫어서, 내 경험 때문에, 내 지식 때문에, 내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시간 이 말씀으로, 살아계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 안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오늘 이 아침 은혜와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일터와 우리 주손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진정으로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모든 가족들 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땀 흘리게 하신 일터와 비즈니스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